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는 유튜브에서 여행중계소 또는 트래블데일리를 검색하시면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소리로만 듣고 싶으시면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여행중개소를 검색하시면 쉽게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 항공 통계가 나왔습니다. 국제선은 다소 증가했고 국제선은 암울한 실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여권이 발급됩니다. 외교부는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와 같은 내용의 여권 발급 제도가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일본항공이 코로나십구 감염 무료 보상 지원에 나섭니다. 호텔패스가 내년도 겨냥 공격적인 영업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핀에어가 브이알로 즐기는 산타마을 여행 선보였습니다. 이십오일부터 온라인 예매 고객 대상으로 총 팔 회 예정돼 있습니다. 홍콩 공원 어디까지 가봤니? 홍콩 사람들이 즐겨 찾는 하이킹 코스 텍스트 뉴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어부산이 유상증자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일반 공모 청약에 이조 일천억 원 몰렸다는 소식입니다. 마이스업계 회복 지원을 위한 상생 업무 협약이 진행됐습니다. 대한민국의 관광공모전 기념품 수상작 선정됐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십이월 십사일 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어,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굉장히 심심해하는 그런 <laughs> 뉴스죠. 통계. 예, 또 그렇다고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자, 십일월 항공 통계가 집계가 됐습니다. 십일월 운항편의 경우 국제선은 구천구백구십 편, 국내선은 만 팔천삼백칠십구 편으로 국제선 항공편의 경우 지난 유월 대비 약 이천여 편 정도 늘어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여객수, 그러니까 명수, 머릿수로 보면요. 국제선은 십구만 오천여 명, 국내선은 이백구십사만 삼천여 명으로 집계가 됐고요. 국내선 여객수의 경우는 지난 유월 이후는, 이후에는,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 예. 국내에서는 아무튼 뭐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 이제 그 뭐 현재 코로나 상황으로 봐서는 이거는 십일월 실적이고 십이월 실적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돼요. 그리고 항공사별로는요, 대한항공이 운항편에서는 제일 많았어요. 육천사백여 편 가장 많았는데 여객수로만 보면 진에어가 예, 오십사만 이천이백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서 제주항공이 오십이만여 명, 대한항공이 사십구만여 명 정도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십일월 국적사 이용객은 총 삼백구만 삼천여 명이었고 외항사는 육만 구천여 명. 그러니까 칠만여 명으로 봤을 때 어휴, 뭐 외항사랑 국적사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외항사는 한국 인천 운항을 중단한 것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영향이 있었겠죠. 노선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노선별로는 미국이 사만 삼천여 명으로 가장 많았고 중국이 어, 한 삼만 구천여 명 이 정도 됐습니다. 베트남이 만여 명 정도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중국, 미국이 우리나라 다른 분야도 그렇고 항공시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어, 나라라는 거, 국가라는 걸 여실히 좀 증명을 해주고 있죠. 이 상황에서도 이 정도, 뭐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무튼 다른 노선에 비교했을 때 많이 가니까, 그죠? 예. 자, 한, 한편 항공업과 면세업계 활성화 방안으로요 시작된 무착륙 해외 관광 비행 상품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일단 현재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제 뭐 한 저희 녹화 날 기준으로 천여 명이 넘어가서 그 에어서울이 원래 십구일과 이십육일에 예정돼 있던 무착륙 상품 있잖아요. 요거를 운항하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요 말씀드린 대로 확진자 급증에 따른 조치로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삼 단계 뭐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요거에 따라서 또 향후에 다른 항공사에도 어떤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 요렇게 좀 예상은 돼요. 대한항공의 경우 에이 삼팔공 활용해서 요 상품 출시를 검토했었지만 관련한 논의를 전면적으로 백지화한 바 있었죠. 에어서울의 십이월 운항 취소 외에 아직 취소가 결정된 항공사는 없는데 일단 뭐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에어부산이 예정돼 있긴 했죠. 그래서 십구일부터 일단은 예정대로는 진행될 건데 어, 날짜가 얼마 안 남아서, 하지만 뭐 또 이거를 또 취소하고는 또 복잡해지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아마 좀 고민일 겁니다. 문제는 역시 코로나였어요. 문제는 확진자가 이런 식으로 더 급증을 하게 되면 아마 이것조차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계속해서 발생할 것 같아서 좀 우려스럽고, 일단 소모임 같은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첫 소식부터 대단히 이런 소식을 전해드려서 어, 죄송합니다. 다음 소식, 매년 십삼만 건 이상의 여권 분실 등으로 인해 우리 국민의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권의 수록정보에서 주민등록번호를 제외키로 한 개정 여권법의 시행에 어, 시작이 돼서 어, 이제 새로운 주민등록번호가 기재되지 않은 여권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외교부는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여권을 소지한 우리 국민의 해외 출입국 시 불편이 발생하지 않도록 전 재외공관을 통해 세계 각국의 출입 입국 당국에 대한 통보 등 필요한 조치를 취했다고 전했습니다. 원래 어, 개인 고유 번호 또는 주민등록번호가 이제 개인 고유 번호로 우리가 이제 통상 그렇게 됐죠. 요 주민등록번호는 국제민간항공기구 규정상 여권의 필수 수록 정보에는 해당되지 않아, 않았죠. 출입국 시 심사관들이 확인하는 정보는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외교부는 여권에, 여권에 주민등록번호가 표기되지 않더라도 국내에서 여권을 계속 신분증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여권 정보 증명서 발급 등의 보완책을 동시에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뭐냐, 뭐냐면 우리가 이제 뭐 신분증 제출하세요 할 때 가끔 여권 사본을 내기도 했잖아. 근데 이제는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없어져서 나오는 여권도 있으니 요거가 이제 신분 확인이 안 될 수 있으니 요거 관련한 정보 제공도 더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여권을 신분증으로 활용하고자 할 경우 전국의 무인 민원 발급기에서 여권정보 증명서를 발급받아 본인 여권과 함께 제시, 함께 제시하면 된다고 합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알았죠? 아시겠죠? 예. 아무튼 뭐 주민등록번호 뒷번호 없는 여권이 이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예. 자, 다음 소식. 일본항공 자리죠. 어, 국제선을 이용하는 고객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불안을 줄이고 여행을 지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새로운 서비스인 이른바 잘 코로나 커버를 한정적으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 서비스는요, 어, 그 제휴업체를 통해서 여행 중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양성 판정을 받은 경우 의료비와 검사비 그리고 격리 비용을 지원하는 방식이래요. 일본 국적항공사의 국제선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지원 서비스의 제공은 일본에서는 처음입니다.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한국 항공사, 국적항공사는 이런 걸 안 해요. 그죠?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잘 코로나 커버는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내년 유월 삼십일까지 일본 항공에서 운항하는 국제선, 요거에는 이제 타사 운항의 코드 쉐어 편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자, 국제선을 탑승하는 고객에게 자동으로 적용되고 의료비는 최대 십오만 유로라고 합니다. 또한 일본항공은 이십사 시간 지원 상담 창구를 설치하고 전 세계 언제 어디에서든 상담 가능한 체계를 갖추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 참, 그쵸? 예. 가깝게 이제 일본항공까지 이렇게 하는데 중국항공이야 그렇다 치고 우리나라 국적사도 어, 대한항공, 아시아나, 대한, 물론 지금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이 골치가 아파서 이거를 뭐 염두에 두지는 못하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다 하는데 또 안 하니까 또 고객들 입장에서는 좀 섭섭한 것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우리나라 고객들 입장에 또 이런 거 별로 관심 없어요. 그죠? 예.
다음 소식, 호텔패스도 이제 조금 내년 겨냥해서 공격적인 영업을 시작합니다. 예. 호텔패스가 세계 유명 여행지 인기 호텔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숙박을 파격 특가에 예약할 수 있는 이공이일 Travel Again 호텔패스 Again 캠페인, 이 프로모션이죠. 예. 한국말로 해서 또 내년 해외여행 다시 시작, 뭐 이런 이벤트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호텔패스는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괌과 방콕 등 유명 해외 여행지 인기 호텔들 어, 릴레이로 혜택, 릴레이, 혜택을 릴레이로 선보인다고 합니다. 어, 한국 사람이 그동안 많이 찾던 그런 여행지죠. 그래서 메인 상품 괌 힐튼 리조트 스파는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 초특가 예약하고, 뭐 다양한 뭐 얼리 버드 체크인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삼 박 이상 고객에게도 뭐 새벽 비행기 도착으로 인한 이른 체크인, early bird check-in, early check-in, 예, 뭐 이런 거 또 제공하고, 오 성급 특급 호텔 반얀트리 방콕도 역대급 초특가, 반얀트리 방콕 역대급 초특가 나옵니다. 네, 요거 지금 예약하셔서 내년 가시면 됩니다. 예, 뭐 홈쇼핑 같, 네, 이러니까. 뭐 성인 조식도 포함이 돼 있고, 뭐 다양한 혜택 주어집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여행지 괌 방콕을 대표하는 두 호텔은 지금까지 만나볼 수 없었던 파격 특가, 특별 할인 혜택 제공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뭐 백 퍼센트 전액 환불도 되고 하니까요. 내년도 지금 뭐 가시고 싶으신 분들, 예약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호텔 패스, 예, 통해서 예약하시면 다양한 혜택, 어, 유례없는 특가로, 어, 서비스, 예, 혜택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슬슬 아마 이제 호텔 패스 시작으로 이 관련한 그 숙박 예약 업체들도 내년도 겨냥해서, 왜냐하면 이제 백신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미 좀 선제적으로 먼저 좀 전략을 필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다음 소식, 산타크로스 공식 항공사인 핀에어. 예. 왜 공식 항공사냐? 산타의 출발이 저기 핀란드니까. 그래서 핀란드의 국적 항공사는 핀에어니까, 그죠? 핀에어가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서 가상현실, 이른바 브이알이죠. 가상현실을 통해서 산타 마을로 떠나는 여행 체험 서비스 최초로 선보입니다. 해당 서비스를 신청한 승객들은 핀에어 비즈니스석 체험부터 기내 바깥 풍경, 크리스마스 축제, 산타와의 만남 등 다채로운 컨텐츠를 모두 브이알, 이거 있죠, 브이알 경험할 수 있고요. 특히 최첨단 쓰리디 그래픽 도구 중 하나인 얼, 아, 이게 뭐야, 언리얼 엔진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활용해서 삼백육십 도 브이알 컨텐츠 제공받아서 몰입도, 예, 더 좋다고 합니다. 승객들은 피씨 또는 모바일 등 전자기기를 이용해서 해당 사이트에 접속하면 언제 어디서든지 해당 컨텐츠 즐길 수 있습니다.
요 가상여행 서비스는 오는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총 팔 회 진행되고요. 소요시간은 삼십 분, 가격이 좀 있어요. 일 인당 십 유로, 한 만 사천 원 정도. 예. 핀에어 샵에서, 어, 예약하실 수 있고, 근데 요거 벌어서 핀에어가 이렇게 그 뭐 이렇게 그 수익으로 잡는 게 아니라 모든 수익금은 어, 유니세프 통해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도움이 필요한 어린이들에게 그 지원한대요. 그러니까, 어, 핀에어가 이 수익금 갖는 게 아니니까 좋은 일 한다 생각하시고, 어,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아요. 이게 다른 삼백육십 도 브이알이랑 좀 달라요. 그리고 또 우리가 크리스마스 기분도 좀 낼 겸 해서, 어, 뭐 또 유니세프에 기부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자 소식인데 저희가 조금 그 이번 주에는 통계 소식으로 출발을 했어요. 또 이게 또 이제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코로나십구 더 좀 확진자 늘어나고 또 이제 연말 연시 가면서 뉴스 컨텐츠가, 컨텐츠가 상당히 사실 조금, 어, 부족합니다. 예, 하지만 저희 또 데일리라는 그런 또 그게 있잖아요. 그래서 좀 사명감을 갖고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어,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여행 관련 그리고 여행 산업 관련 소식 이번 주에도 최선을 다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날씨가 춥다고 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안녕!